네, 104번 어렵죠. 근데 나머지는 그래도 좀 이렇게 좀 해보면 할 수 있는 문제들이거든. 네. 보살표. 네, 좌표 메아리의 원점과 1,3을 이었대. 네, 원점과 1,3을 이었다. 일단은 정삼각형에서 정의는 물론 세 변의 길이가 같다지만 그것보다는 더 많이 쓰는 게 2대1대 루트 3을 더 많이 쓴다 그랬어요. 2대1대 루트 3을 더 많이 쓴다 그랬지. 네, 2대1대 루트 3을 더 많이 쓰니까 그걸 생각해보면 여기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있겠죠. 네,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10 비율 생각해서 1, 3, 루트 10. 여기가 루트 10, 여기가 루트 10, 여기가 루트 10. 그러면 2대 1, 그러니까 2분의 루트 10. 여기는 2분의 루트 3, 2대 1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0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비율로 이렇게 생겼죠. 그지? 여기도 마찬가지. 얘도 2분의 루트 30이에요. 근데 얘는 상당히 간단한 문제가 상당히 간단해. 스텝 3 치고. 왜? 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어려울 수 있어요. 좌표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얘랑 얘 합을 구하래. 합을 구하라 그러면 요 대칭성을 생각해야 돼. 점대칭인 걸 생각해서 얘네들의 중점이 요거들의 중점과 똑같다 그래서 제가 그때도 평행사변형 성질, 마름모 성질 정리했잖아요. 그걸 알면 그냥 금방 끝나는 거야. 이걸 막 이렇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얘와 얘의 중점 2분의 x1, x2, 2분의 y1, y2가 얘 2분의 1, 2분의 3. 그래서 답은 그냥 3 이렇게 끝난다. 생각보다 허탈하게 끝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평행사변 성질, 마름모 성질 이렇게 정리를 했잖아요, 그죠? 네. 배급. 네. 얘는 정사각형의 비율이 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줄에 줄을 쳐봐요. 넓이 비가 1대 4대 9라는 얘기는 넓이 비가 1대 4대 9라는 얘기는 길이 비가 1대 2대 3이라는 걸 가지고 시작을 하라는 얘기였죠. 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제일 왼쪽에 있는 정사각형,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넓이, 그 길이비가 1대 2대 3이다 라는 걸 생각하고, 그 다음에 B4가 어쩌고저쩌고 된대. 그런 상황까지 왔을 때 생각해봐요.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 혼자 큰 놈, 걔도 정사각형이에요. 그 상황에서 이제 얘를 보고 풀면 문제가 얘도 그렇게 빡세진 않아요. 1대 2대 3이니까 1. 여기가 t, 또 여기. 그러면 여기는 요게 2t잖아. 그래서 여기 3t가 되겠지. 여기 t, 여기는 2t. 길이 비율 3t. 여기는 또 3t. 그래서 여기는 6t가 되겠지. 여기 3t가 됐어. 그 다음에 여기 큰 놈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가 18, 여기가 또 18이잖아. 여기가 18이야. 근데 여기가 30이래. 그래서 6t 플러스 18이 30이야. 그래서 t는 2가 됐어요. 이렇게 돼요. 얘는 생각보다 그렇게 빡센 문제는 아니야. T가 2야. 그랬을 때 물어보는 게 뭐야? B1 여기 좌표랑 B3 여기 좌표를 구해라. T가 2니까 끝났잖아. 6t, 3t니까 12, 6이고 얘는 2, 2. 그럼 점과 실 사이 거리 구하면 되죠. 얘는 해볼만하다. J101은 그림에서처럼 이렇게 돼 있대. 기역은 K값에 관계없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한쪽을 다 구석탱이 몰아버려요. 한쪽 다 구석탱이로 몰아버리면 문제가 좀 쉬워져요. 기역은 K값에 관계없이 그랬잖아? 그냥 이걸 일로 갖다 붙여 이렇게. 아, 이게 정사각형이구나. 가운데 게. 정사각형이니까 기역을 이렇게 갖다 붙여 이렇게. 그러면 계산이 금방 끝나. 늘 같은지 알 수 있어. 가세요. 안 되면 도와주려고요. 그래서 이게 K값에 관계없다 그랬으니까 한쪽으로 몰아서 이렇게 처리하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제 다 몰아놓고 하면 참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K값에 관계없이라고 했으니까 니은은 근데 K가 관계없이가 아니라 K가 1일 때니까, K가 1일 때니까 얘를 어디다가 어떻게 놓으면 좀 편할까요? K가 1이고 얘는 4, 6이야. 그리고 A2의 값이 루트 2분의 루트 13이래. 그러면 얘가 4, 얘가 6인데, 예. 얘가 1 곱하기 1인데 A2의 길이 값이 루트 2분의 루트 13이래. 예. 그럼 쟤를 어떻게 보는 게 편할까? 내가 일단 좌우가 똑같이 A2랑 DH가 똑같으니까 얘는 가운데 있어야 돼. 가운데 있어야 돼. 근데 높낮이까지는 모르겠는데 가운데 있어야 요 길이랑 여기랑 똑같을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러면 여기가 여기서는 이제 해봐야지. 여기가 예, 루트 2분의 13이래. 근데 가운데가 1이야. 근데 여기가 6이니까 6에서 1을 빼잖아? 그럼 5야. 5를 반띵했으니까 2분의 5지. 그럼 요 길이가 나와요. 딱 확정이 되죠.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 되잖아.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그러면 2분의 13에서 4분의 25. 네. 그 다음에 h의 제곱 해보면 되죠. 그러면 넘기면 4분의 26이거든. 4분의 25를 빼면 h제곱은 4분의 1이야. 그래서 얘가 2분의 1이야. 그러면 얘가 1이지? 얘는 4니까 그 다음에 여기 값이 나오지? 4에서 2분의 3을 빼면 2분의 5 이렇게 나와서 또 이거 계산하면 BF의 길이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나올 수가 있죠. 2분의 5, 2분의 5니까 2분의 5 루트 2. 틀렸다. 이해돼요? 그냥 해보면 돼. 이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 지금 K가 2일 때 두 사다리꼴의 넓이 합은 12다. 저라면 이것도 이렇게 붙여 넣어서 했을 것 같아요. K가 2인 거니까 늘 합이 일정하다는 얘기잖아. 네? 그치? K가 2인데 합이 일정하다는 얘기는 아무데나 해도 그것만 확인하면 되잖아. 12냐를 내가 증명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디귿은 이 상황에서 K가 2라 그랬으니까 그냥 네? 무슨 사다리꼴이야? A, B, F, E는 이 양쪽 옆에 합이잖아. 옆에 합이니까 일로 가든 일로 가든 이 사다리꼴의 넓이의 합은 늘 일정할 수밖에 없어요. 왜 일정할 수밖에 없냐? 봐봐, 내가 약간 삐딱하게 이렇게 있다고 쳐봐. 삐딱하게 있다고 쳐봐요. 그러면 왼쪽 사다리꼴은 여기 있고 오른쪽 사다리꼴은 여기 있어요. 근데 내가 어차피 따져야 되는 건 뭐냐면 윗변, 아랫변, 윗변, 아랫변, 그 다음에 높이잖아. 높이지? 얘가 H1, 얘가 H2라고 하면 H1 더하기 H2는 여기가 6이니까 4로 일정해. 그러니까 넓이 합이 일정하지. 이해돼? 그러면 2분의 1에 윗변 더하기 아랫변 나누기 2 곱하기 H1, 그 다음에 여기 똑같지? 그 다음에 여기에 H2 해보자.
얘가 4야. 그래서 12로 결정하자. 네, 얘가 3이니까 3, 4, 12. 네, 쉽게 생각할 수 있다. 네. J102는 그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이 없으면 어려워. 상당히 어려워. 왜냐면 내가 뭐 이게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니까 어떻게 풀어. 근데 문제에서 이러면 정사각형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것에 대해서 굳이 증명하거나 할 필요가 없어요. 네. 할 필요가 없다. 그냥 아 옆에 하나하나씩 붙였는데 걔네들의 무게중심을 이어버리면 정삼각형이라고 하니까 아 그냥 그런갑다 하고 믿고 받아들이면 돼요. 믿고 받아들이면 된다. 네. 세 점을 연결한 삼각형에서 만들어지는, 그러면 봐봐. LMN의 둘레의 길이래. 예. 둘레의 길이. 예. 둘레의 길이. 그럼 어차피 정삼각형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우리는 한 변만 구하면 되는 거죠. 한 변만 구하면 돼요. 예. 한 변만 구하면 돼. 그러면 자, 예. 0,2 3, 0,2 3, 얘는 6,2 3. 그 다음에 0, 마이너스 4 3. 이것도 직각삼각형으로 줘가지고 쉬워요. 네. 그지? 그러면 아무거나 해도 돼. 이쪽으로 요거를 정사각형을 그려도 되고, 이쪽으로 그려도 되고, 이쪽으로 그려도 돼요. 아무 쪽이나 하시면 돼요. 아무 쪽이나 하라고. 한 변만 구하면 되니까. 그지? 한 변만 구하면 되니까. 네. 이거 얼마야? 6이야. 네. 그러면 2대 1대 루트 3이죠. 네. 6이면 여기가 6이지? 그러면 여기서 2대 1, 여기 3, 여기는 3루트 3이야. 근데 무게중심이니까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지? 그럼 여기에 3루트 3인데 여기는 3, 루트 3이겠지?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는 3, 2루트 3에다 하니까 3루트 3이야. 그렇죠. 왜 여기 2루트 3이잖아. 루트 3 갔으니까 3루트 3이죠. 그 다음에 이 점을 해도 되고 이 점을 해도 돼. 상관없어. 근데 이게 좀 더 편하지. 반듯하게 돼 있으니까. 여기는 6루트 3이야. 6루트 3. 그러면 해봅시다. 네, 여기는 여기 3루트 3이니까 y좌표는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2대 1대 루트 3. 그럼 여기는 9야.
그럼 2대1 또 내분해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3. 여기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를 구하면 되겠다. 이해돼요? 네. 좌표평에 놓고 그냥 풀기만 하면 돼요. 103. 얘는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낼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작년에 안 냈거든. 작년에 냈으면 야 이건 안 나와, 야 그거 넘어가 할 텐데 작년에 안 냈기 때문에 뭐 낼 수도 있죠. 이거밖에 안 남았다 그러면 하시는데, 근데 이거 말고도 몇 개가 남았다 그러면 또 제껴야 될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리가 봤던 문제긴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그 내용부터 볼게요. AB가 2루트 3이야. AB가 2루트 3. AB가 이게 A, B, AB가 2루트 3. 네. 그 다음에 BC가 2야. 네. 중점이 D다. 벌써 중점 나오는 거 보니까 뭘 생각해야 돼? 중선정리 생각해야 돼. 이번 기말에 필수적으로 쓰이는 거라 했잖아. 중선정리. 중점 나오면 중선정리 생각하라 했지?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그어볼 거야. 이렇게 그어볼 거야. 네, 그럼 얘가 1이고 1이야. 그리고 AD가 루트 7이라고 줬어. 얘가 루트 7이래. 아, 루트 7. 그러면 나는 이제 요 길이만 x 놓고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이 길이 줬고 이 길이 줬고 이 길이 줬으니까. 그래서 아, 2 루트 3의 제곱 x제곱이 2배 1제곱 7. 그래서 그럼 얘는 12 x제곱은 16이야. x가 2가 돼. 어? 얘가 2인데 얘가 2네? 이등변 삼각형이야. 중요한 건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야. 아, 그래서 중요한 첫 번째 결과, 아, 이등변 삼각형이야. 뭐랑 뭐랑 같다고? BC랑 AC랑 같다. 어차피 시험에 내도 저 큰 틀은 바꾸지 않을 거라고. 숫자를 바꾸는 거지 저게 이등변 삼각형이 아닌 걸 내지는 않아. 여태까지 냈던 학교들 보면 저 큰 성질은 바꾸지 않았다고. 숫자를 바꾼 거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상황은 그대로 안고 갔어. 이해돼요? 그 다음에 ACB, ACB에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거의 이등분선은 뭐야? 이등분선은 수직되는 거 이해되냐? 네? 이등변 삼각형의 각 이등분선은 수선이 되죠. 수선. 그 다음에 여기가 루트 3, 루트 3이 됐어. 네? 여기까지. 그리고 봐. 요거 중점이야? 요거 중점이니까 이 점이 무슨 점이야? 저 점이 무슨 점? 두 번째, 첫 번째 요거 알고 있어야 돼. 두 번째는 P가 무게중심. 네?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있어야 돼. 그래야 문제가 편해져. 이해돼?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럼 봐, 여기가 2다? 여기가 루트 3이야? 그럼 여기 길이 얼마야? 무게중심이니까 C2는 1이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3분의 1, 3분의 2라는 것도 알 수 있어. 얘가 3분의 2, 얘가 3분의 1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 2대 1이니까. 이 길이도 알 수 있어. 그지? 이게 전체 루트 7이니까 3분의 2 루트 7, 여기는 3분의 루트 7. P는 뭐 그렇게 중요한 점이 아니니까 P라는 글자는 이렇게 2대 1, 2대 1이라는 것까지 알 수 있어. 그래서 2대 1인 걸 우리는 써먹어야 돼. 무게중심이다의 끝이 아니라 2대 1까지 써먹어야 돼. 여기까지 돼요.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 마무리. APE. APE. 예? 이등분선이래. 이등분선이니까 여기 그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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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거 이해되냐? 그럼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길이의 비율이 요것도 이거에서 비율일 거야. 여기 R이라고 쓰고 여기가 Q라고 하면, 그럼 옆에 마무리를 지어보자. 그러면 AR 대 AR 대 RE는 요것 대 이거 하던지, 네? 하면 되겠지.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그지? 요놈 대 이거. AP 대 PE야. AP는 얼마야? 여기 길이 구했지? 3분의 2 루트 7. PE는 3분의 1이지? 3분의 1. 그래서 2 루트 7 대 1이야. 네. 그러면 나는 이제 요거 지금 이제 색칠한 요놈을 구하라 했잖아? 네, 그럼 이제 구할 수 있어요. 넓이를. 어떻게? 삼각형 PRE는 삼각형 APE에 요것 대 이게 요것 대 이거라며. 그게 요거라며. 그러니까 2 루트 7 플러스 1분의 1이죠.
그지? 그 다음에 똑같은 방식으로 여기 한 번 더 할 거야. 여기도 똑같이 한 번. 똑같이. 여기도 마찬가지. 요것 대 요게, 요것 대 요거다를 쓸 거야. 그래서 여기도 PD 대 PC는 요놈 대 요놈이야. DQ 대 QC야. 네. 그지? 그게 몇 대면? 요놈 대 요놈. 3분의 루트 7 대 3분의 2니까 루트 7 대 2야. 아, 그래서 삼각형 PQC는 삼각형 요 전체 PDC의 루트 7 플러스 2분의 2야. 근데 잘 봐. 무게중심이니까 무게중심 있으면 얘 중선, 중선, 중선하면 이 6개의 넓이가 모두 똑같은 거 아니야? 무게중심이니까 어느 한쪽으로 쏠리지 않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 그래서 난 요놈 대 요놈의 비율만 보면 된다. 이거야. PQC가 S2잖아? 요게 S1이지? 그러니까 S1분의 S2니까 얘분의 얘야. 우리가 원하는 답은 2 루트 7 플러스 1분의 1, 2 플러스 루트 7분의 2야. 그럼 계산하면 루트 7 플러스 2분의 2배의 루트 7 플러스 1, 얘를 유리화하라는 얘기야. 유리하면 여기다가 위아래다가 루트 7 빼기 2, 루트 7 빼기 2, 7 다 뺐으니까 3. 이제 계산하면 되죠. 2는 앞으로 빼고 요거는 14 빼기 4 루트 7, 루트 7 빼기 2. 3분의 2에 요놈 계산하면 12 빼기 2 루트 7 계산하면 되죠, 이제. 그래요? 계산하면 얼마야? 5, 8? 3분의 4인가? 3분의 4 루트 7? 계산이 맞나? 그럼 답이 없는 것 같은데? 계산을 뭘 내가 잘못했나? 유리화를 한 게 틀렸나? 잠깐만. 네. 분의 Q니까 요것 대 이게, 예, 요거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얘 저거니까, 예, 무슨 저것 대 3분의 1, 이렇게 분의 1, 맞는 것 같은데? 그러면 요것분의 이거잖아. S, 요게 PRE가 S1, 요게 S2니까 이거분의 이거. 그럼 요거 곱하고 이렇게 했어.
네, 곱하면 네, 요거 분의 2배 이거. 네, 7 빼기 4니까 3 맞고 2배 요거 14 빼기 4 루트 7 루트 7 빼기 2. 아, 얘가 3이구나. 네, 아, 계산이 틀릴 뻔했네. 그치? 그러면 3이니까 요건 맞고 요건 빼기 네, 3분의 루트 7 맞죠? 네. 그래서 8이 마이너스 16. 저 두 가지 핵심적인 걸 키워드를 안고 가야 돼요. 다시 풀어봐요. 그 두 가지 컨셉을 알고 있어야 돼. 네, 마지막 J104는 예, 삼각형 ABC에서 BC를 1대3으로 내분하는 점을 D. 예. 봐봐. 특별한 멘트가 없어요. 얘는 어렵게 풀면 상당히 어렵고 쉽게 풀면 상당히 쉽게 풀 수 있어. 왜 그러냐면 삼각형 ABC에 대한 언급이 없으니까 내가 괜히 복잡한 삼각형을 만들지 마세요. 네? 그치? 그냥 쉬운 삼각형을 만들어. 응? 쉬운 삼각형을 만들어. 정사각형을 만들든지 아니면 직각이등변 삼각형을 만들어. 그래야 문제가 많이 쉬워져. 그냥 일반적인 삼각형을 놓고 풀면 어려울 수 있어. 그치? 그러니까 직각삼각형 어차피 답만 딱 낼 거면 객관식으로 나왔다고 하면 그렇게 하라고. 그치? ABC에서 그러면 BC, ABC가 나라면 ABC를 어떻게 놓을 거야? ABC를 그냥 이렇게 놓을게요. A, B, C 이렇게 놓을게요. 직각삼각형으로 놓을게요. 예. 그 다음에 BC를 1대4로 내분하는 점이라 했으니까 1대4로 내분한다 했으니까 그냥 얘를 1대3으로 한다며. 그러니까 얘를 그냥 1대3. 아, 여기를 4L이라고 놓으면 되잖아. L, L이지. 이걸 D. L이라고 안 놔도 돼. 그냥 숫자로 놔도 돼. 답만 빨리 낼 거면. 그렇지? 그 다음에 BC를 2대3으로 외분한대. 2대3. BC를 2대3. 2대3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외분한 점이 B라고 했어. 2는 2대 3이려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란 얘기니까 여기가 지금 4잖아. 여기가 8이지. 그럼 8. 마이너스 8L. 이렇게 놓으면 되지. 그치? AB를 1대2로 외분한대. AB를 1대2로 외분한 거니까 여기 있겠지? AB를 1대2로 외분한 거니까 여기를 다른 건 또 없지. 예, 다른 건 따로 없으니까 여기를 내가 L, 그러면 L이라고 놓으면 여기는 2L 이렇게 되겠죠. 얘를 F라 하자. 끝났어요. FEB, FEB의 넓이는 네, FEB의 넓이는 사각형 ABD, ABD 여기 있죠. 몇 배냐? 그럼 쉽게 계산할 수 있죠. 그러니까 쉬운 삼각형으로 잡으라고. 그럼 여기는 2분의 1에 8L 곱하기 2M이고 여기는 2분의 1에 L 곱하기 M, 2분의 1 MM, 2분의 1 LM 해서 16배다. 쉽게 얻어낼 수 있다. 좌표를 쉽게 잡아, 그치? 괜히 복잡하게 풀지 말고. 서술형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서술형으로 이런 거 내면 어차피 다 오래 걸려요. 누구나 뭐 다 오래 걸립니다. 단답형으로 주로 낼 거예요. 아니면 단답형이나 객관식으로. 네. 그죠? 이번 숙제는 직선 해보시면 돼요. 자이스토리 직선만. 직선만 해보시면 되고, 쉬었다가 시험 한번 봅시다. 동대문 여고 거 한번 보고.